지나간 후부터는 조금씩 올릴 텐데요.
제가 해적은 찍었는데 모르게 지워가지고 해적은 따로 스피님과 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해적 점수는 2200만 초반대였고요.
선수이기 때문에 밀릴 게 없어요. 그렇습니다.
해적은 따로 보내드릴게요. 죄송해요. 모르고 찍었던 걸 지워가지고 블랙베리부터 해야겠어요. 죄송해요, 스포님. 해적 따로 올릴게요. 해적
스타트를 해서 조금은 올라올 필요는 있습니다.
2200만 초반대.
이제 마지막 구간 100m 남았습니다. 다시 승부를 만들어봐야 됩니다. 그리고 70대가 그렇죠. 70대 선수 오야마 나이토 선수 떨어졌고요. 이호준 선수가 성공했습니다. 선수 물속 공격을 좀 입수한 후에 거의 3여 붙어 있거든요.
좋았죠.
많이 내려갈수록 올라오는 것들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오, 시공못함? 와,
4위권, 5위권 이호준.
좋았다.
104대 선수 올라와야 돼요.
이거지, 이거지.
오야마 나이토가 2위, 104대 5위면 3위입니다.
야, 시공못함.
자, 우호준.
오, 불배?
아, 이거지.
초반보다 후반대의 점수도 잘 보네. 야, 정댕님 왜 쓴지 이유를 알겠다. 와우. 불배 점수 싫어?
자, 막판 스퍼트를 성공. 버텼습니다. 이호준. 그렇죠. 네, 역시 페이스 잘 유지했고요. 네. 자, 마지막 50m 스퍼트를 하면서 자신의 그 감을 자신감
이렇게 불배 끝났고, 저는 해적 따로 영상 보내드릴게요. 죄송해요. 제가 2200만 점 초반대를 찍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화초.
보다는 조금 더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속도도 좀 깔끔하지가 못했는데요. 페이스를 잘 유지하고, 자, 오야마 나이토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역행을 하면서 네. 계속 쳐다봐요. 그만큼 이제 신경을 쓸 거라는 거죠. 그렇죠. 3분 52초대. 근데 우리 선수들 진짜 3분 50초 안으로 다 보여주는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자, 이호준. 이 레이스 운동을 잘했어요. 기록도 기록이지만 네. 레이스 운동을 상당히 압도했습니다. 네. 운동을 제가 볼 때는 이호준 선수가 이호준을 짧은 선수라고 생각을 해요.
요 시공을 노리고 저는 요렇게 그리드를 맞췄고요.
그래서 조금 더 속도를 천천히 만들고 파워만 올린다라고 아주 뛰어나는 좋은 선수가 있던 선수죠.
그리고 보완할 측면이 분명히 있겠죠. 네. 스타트도 좀 바꾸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역시 후반 동작이잖아요. 후반에 또 때문에 그건 기술적인 측면이기 때문에 보완한다면 더 좋아질 여지가 많은 이 선수.
다시 할게요. S 못 먹었어.
상당히 2조에서 1위.
이미 넘겼으니까 그냥 다시 할 수밖에 없네요.
자, 결승 진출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3조에서 이제 순양이 나옵니다.
이틀도 허투루 쓰지 않지.
순양 4레인. 그리고 하지노 보스케가 5레인이고요.
어!
대한민국의
아, 죄송해요. 자꾸 이래, 저.
그렇죠. 우리 이동현 선수는 지난 배영 200m에서도 부담을 안고 시합을 끝냈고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자꾸 이래요, 하하.
자, 배영 800m에서 자신감이 좀 올라왔어요.
바초야, 미안해.
자, 오늘은 그 자신감이 폭발할 때입니다.
우리 선수가 뒤쪽으로 보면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자신감이 점점 더 올라오고 있어요. 그렇죠.
이래서 말이야.
오히려 하지노 보스케가 나왔습니다. 2400 자유형을 또 나왔습니다. 원래 배영형을 워낙 잘하는 선수인데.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 대회 배영 800m에서 금을 땄지만 자신의 주종목인 배영형 200m에서는 은메달을 따고 있습니다.
네.
자,
배영형으로 그만큼 힘든 거예요.
그렇죠. 중국의 왕순 선수와 0.23초 차이밖에 나지 않은 선수입니다.
순양. 자, 순양은 아시아뿐만 아니라 세계 수양을 장악했던 선수고요. 그렇죠. 아직까지도 이제 진행형을 보고 있습니다. 지난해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200, 400 우승자 순양입니다. 400에서 박태환 선수가 여기 있었었다라는 생각도 한번 떠올립니다.
됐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순양 선수 같은 경우는 우리 박태환 선수가 많이 도와줬죠.
요렇게 보탄까지 갔습니다.
네.
아유, 죄송해요. 제가 자꾸 이래서.
자, 순양이 4레인, 하지노 보스케가 5레인, 최동현 선수가 후반에 5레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딱 하초 때 찍군.
장동혁은 2레인입니다. 그는 아래 출발했습니다. 앞서 달려 400 예선 3조. 자, 여기서 장동혁 선수가 좀 레이스를 어떻게 운영하는 걸까요?
이제 코인 빨기 시작이군.
체력으로 보면 스타트를 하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우선 선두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코인아, 이리 와.
네.
자, 후반 포인트가 있다가 있고 선수들을 포인트 너무 많이 줘서 자신의 페이스를 놓칠 경우가 많아요.
코인은 다 빨아먹음.
네.
그러면 조금 더 기동력이 좋을 텐데요.
순양은 아마 좀 후반부에 스타트를 할 것 같고요.
그렇죠.
어쨌든 후반부에 많이 집중하려면 하나씩 다른 느낌으로 기세를 다 줘야 됩니다.
장동혁 선수는 어디에 있든 굉장히 긴장이 되기 때문에 자신감으로 좀 성공할 필요는 있어요.
예.
이렇게 갔고요.
장동혁 봤을 때 조금 앞서 나가고 있고요.
그렇죠. 자, 이런 모습들이 예전에 박태환 선수를 앞에 두고
그 다음 주자 창호.
선수는 아무래도 이제 결승 진출을 노리고 있으니까 기록을 하겠다는 겁니다.
자, 순양 선수와 하지노 보스케 선수는 이 둘이 시합을 하면서 서로 보이지 않겠습니까? 둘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네.
자, 아마도 너 왜 먼저 안 가? 난 너 따라갈 거야. 이런 생각을 한번 그 시합을 할
두 선수는 국제 무대에서 워낙 많이 만났어요. 하지만 보스케가 조금 더 이제 선배라고 봐야 되죠. 그렇죠. 예.
자,
국제 무대 장거리 두 선수이기 때문에 서로 뭐
네.
됐다.
대화가 통하겠습니까? 서로 눈빛이 잘 될 거예요.
자, 하지만 하지노 선수가 2대 2는 하지노 보스케 선수보다 30초 빠르네요.
됐어, 됐어. 이거야, 이거.
그렇군요.
자, 7m 정도의 SK를 구사를 하는데요.
네.
하카다 고스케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이트 포스트까지도 올리면서 속도를 유지를 하는 것이 후반부에 가서 훨씬 더 많은 데미지가 오는 거거든요.
확실히 그 후반 정도까지도 체력을 숨기고 있다는 생각이 좀 느껴지고요. 그렇죠. 자, 우리 장민희 선수는 좀 약간 착해 있는 성격인데 자기 기록이거든요. 그렇죠. 자기 기록 충분히 가능한 선수고요.
자, 이번에 시합에 출전을 한 것도 자기 기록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
그렇습니다.
달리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고 좀 더 힘내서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야, 갑니다.
그쵸?
오순양이 이제 여자애와 오늘 선수와 선수들 경기를 위해서 추가 경쟁을 벌이긴 합니다만 너무너무 기록이거든요. 맞습니다. 자기 기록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농구를 그렇습니다. 자기 기록과 뭔가 충분히 가능할 텐데요. 아무래도 최고 있는 선수들이 될 수 있습니다. 4위 5위로 나란히 가고 있습니다. 두 선수가 마지막에 뭐 레인 어떻게 할지 조금 고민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자, 이제 350m
됐다.
승부가 갈려지기 시작할 거예요.
네.
순양 선수가 조금씩
자몽 다음은 아보카도.
순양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출전.
1위로 나서고 있고 하지만 고스케가 약간 뒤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얘가 좀
350 구간 3분 14초로 3분 21초로 나왔습니다.
역시 순양 선수가 여전하죠.
네.
사실 마지막에 끝났던 5m 10m 정도에서 스타트를 살짝 하면서 하카다 고스케 선수에서 턴을 0.3m 차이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턴 동작이 상당히 좋습니다.
이 경기에서는 턴 동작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해적은 제가 깜빡하고 끝빼나려다가 모르고 영상을 지워버려서 따로 올릴게요.
지금 계속 모으고 있습니다. 오순양이 지금 들어가고 있는 기록으로 서로 안쪽으로 들어옵니다. 하지만 고스케가 2위, 대한민국의 장동혁 선수의 기록이 좀 두드러지는 높은데요.
해적.
좀 늦추겠네요.
장동혁 K9 그리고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요.
들어왔습니다. 자, 장동혁 선수의 기록을 확인해 볼 텐데, 3분 50초 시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오,
기록을 확인해. 순양이 3분
하하. 몇 주전지 보고 아보카도는 따로 찍을게요.
선수가 선발전 기록이 46초 이내 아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3분 46초 50으로 알고 있어요.
아, 12번째면 안녕.